십전대보에다가 몇 가지를 조금 더 넣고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은 천궁, 황기, 당귀, 작약, 여기는 이렇게 국내산을 수입을 저 취급을 했고요. 이쪽에는 이제 제가 단가를 어느 정도 따라가야 될 부분들을, 그 다음에 국내에서 거의 구하지 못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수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복령, 육계, 숙지황, 감초, 백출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수입으로 구성을 했고요. 제가 요렇게 말씀드리는 거, 요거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는 홍삼이죠. 인삼을 한번 쪄서 말리면은 홍삼입니다. 요거 제가 직접 쪄서 말렸는 거거든요. 어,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일반 시중에 가셔가지고 구입을 하시면은 금액이 조금 나가겠죠. 나가는데 저 요 조금 비상품으로 저희 쪄서 말려서 어, 보관을 했는 거, 예, 오래간만에 주문을 주신다 그러니까 조금 신경을 더 써봅니다. 요거는 소화흡수, 아무리 좋은 약초도 소화흡수에 도움되는 요거 두 개는 소화흡수용으로 요 넣는 이유 중에 하나. 예, 요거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그냥 밀감 껍질이지만은 일반 밀감 껍질이 아닌 옛날에 임금님께 진상을 하셨다던 그 제주에서도 이제는 보기 귀한 어, 진귤이라는 밀감 품종의 껍질이에요. 요게 하얀 부분은 소화 흡수에 도움이 되고요. 요 노란 부분은 기관지, 어, 폐기관을 보호를 해줄 때 요 약재를 활용을 하는데, 요 진피가 요거는 작년 거예요. 진피는 묵으면 묵을수록 효능이 더 좋다. 쑥도 묵히면 묵힐수록 효능이 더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요거 작년 거 제가 모아 모아 보관 보관해서 이렇게 아껴 가지고 뒀던 거, 그러니까 많이는 못 넣어 드립니다만은 제가 있는 동안에는 요걸 넣어 드립니다. 원래는 요 진피가 없어요. 예, 진피가 없어서 내년부터는 요거를 못 넣어 드릴 걸로 제가 먼저 공지를 해야 될 부분인데, 어쨌거나 있는 거 조금씩 나눠서 넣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장어뼈 엑기스에 들어갈 십전대보 약초 플러스 제가 준비했던 약초 조금 더 넣었습니다.